이게 서수도 음.
어, <laughs> 귀엽다.
해가지고 네.
아, 귀여워.
이렇게 다 이거 우리 선생님이 정리해 주신 겁니다.
어. 음. 아, 근데 귀엽다.
<laughs> 네.
그려놓은 거 너무 귀엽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다 하나하나.
네, 이렇게 하시면 늡니다, 진짜.
네. 선생님이 이거 귀엽다 그랬어요.
음.
우리 선생님이. <laughs> 요요한 선생님.
근데 이 전 것도 있지 않아요?
아, 이 정권은 또 제가 집에 있으니까 다음 주에 가져올까요?
그러니까 그때 만들어 네.
음.
알겠습니다. 이건 이번에 이렇게 한 거 이렇게
음.
네.
집에서 막 심심할 때 그렸어요.
우와.
이거 한부수에 잖아 놀이터에서.
네.
어, 어, 못 그려서.
와, 근데 진짜 잘, 진짜 잘한다.
아, 진짜요? 그 우리 딸도 맨날 그려줘. 이거 연습했어요 이렇게.
어, 어, 이거 되게 느낌 너무
네.
네.
좋다.
어, 선생님 열두 시까지 그림 못 그리겠대 나 때문에.
아, 아니야. 이게, 이게 보는 게 더 재밌어.
그쵸. 이거 너무 재밌잖아요.
우와.
이거 우리 선생님 이거 글씨가 예뻐가지고 이걸 살렸습니다. 이렇게. 이거 이제 이거 색감표거든요. 암사자. 이게 색깔 만들기 어려운데 얘를 이렇게 섞잖아요. 되게 예뻐져요. 이건 수컷 사자 이렇게. 아마 이게 마지막 이걸 거예요. 이거 테스트하고 이거 마지막 색깔.
아,
이거 백군 색깔 하고, 네, 이거는 이제 이제 나무, 아 이거 바위, 바위. 바위가 그래서 예쁘게 나왔어요.
음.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이거 뭐지?
이거 콜라주 같아.
초, 초. 네, 초 이렇게 봉채.
음,
음.
근데 봉채가 뭔가 맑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바린붓은 오래 못 쓴대요.
음. 음.
겉이 그게 진짜 털이고 안쪽이 인공무래요.
아.
인조무.
어허.
그래가지고 얘가 닳으면 못 쓰니까 그냥 버리, 버리시지 말고 어쨌든 쓰는데.
네네.
음.
이렇게 조색을 어, 요렇게 하시면 많이 늘어요.
네. 네. 네.
네.
이거 이제
네.
예쁘다.
대, 대자
네, 전통화는 이런 게 필요해요.
느낌 너무 좋다.
이게 아마 사슴 몸을 제가 하면서 되게 정성껏 노력해서 하고 제가 그, 그날 수업을 못 가가지고.
이거 써놔야 되겠다. 선생님. 나중 되면 잊어버리실 것 같아.
네. 그죠.
네.
네.